네, 목소리가 좀 그래도 이해해 주십시오. 나으려고 어, 마지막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나 이야기 그리고 한나의 기도 이야기를 함께 어, 지난 시간에 봤습니다. 한나의 기도의 내용들을 우리가 볼 때 그 한나의 기도는 우리가 보통 드리는 기도들과는 사뭇 다른 성격을 갖고 있었다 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한나의 기도의 특징은 자기에게 찾아온 고난, 자기가 매년 반복하고 있는 이 어려움과 슬픔을 자기 인생 밖으로 밀어내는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인생 밖으로 고난을 밀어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동원하지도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게 한나의 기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나는 그런 기도를 했는가? 그리고 그런 기도를 했다는 근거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 두 개의 근거를 찾아보면 됩니다. 첫 번째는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자기가 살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즉 실로에서 라마로 갔습니다. 어, 한나는 얼굴에 슬픔을 거두고 다시 일어서서 자기 남편 엘가나와 브닌나와 브닌나의 자식들과 함께 살아야 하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 들어주셨다는 것을 엘리 대제사장에게 들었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이라는 소망의 말을 확인했지만 언제 이루어질지는 모르죠. 언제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지도 모르죠. 그렇지만 한나는 자기가 떠났던 곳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라마로 돌아가서 남편 엘가나와 부부로서의 관계를 지켜가는 자리, 맡기신 가정을 지키는 자리, 브닌나와 그의 자녀들과 함께 살아야 하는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기도한 후에 한나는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보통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한 걸음 떨어져서 이제 그것이 해결되기까지는 좀 어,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는 좀 산으로 도망갈까, 굴로 갈까, 이, 이 현실을 좀 피해서 어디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우리의 기대는 하나님이 나의 이런 원통함과 슬픔과 괴로움을 즉각 개입하셔서 내가 처한 어려움이라는 무대를 옮겨버리시고 나에게 괴롭힘을 더하여 주는 이 사람들의 캐릭터를 손봐주시고 내가 끊임없이 이렇게 묶여서 떨어지지 못한 채로 괴롭힘의 반복을 이어가고 있는 룰을 변경해 주시는 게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한 고난에서 내가 한 걸음 멀찍이 떨어져 하나님은 그 고난의 현장에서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는 그 밖에 하나님 일하시는 등 뒤에서 이 문제가 해결되기까지 피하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살도록 하신 그 자리 속에서 일하십니다. 나를 그 자리에서 빼신 채로 일하시고 정돈하신 후에 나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나를 여전히 거기에 살게 하시며 하나님은 거기서 일하십니다. 도무지 넘어갈 수 없는 문제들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자리, 극복할 수 없는 문제들을 겪어야 하는 자리, 만성처럼 끌고 다니는 이 곪아 터져버린 상처와 통증들을 안고 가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기에 나도 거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한나의 인생을 두신 자리가 어떤 거였죠? 불임, 브닌나, 엘가나, 장자의 상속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율법이 주어진 그 바뀌지 않는 현실을 한나는 끌어안고 가야만 했습니다. 기도를 했다고 해서 그 자리를 도망쳐 나올 수는 없었던 거죠. 우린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참 낯설어 합니다. 기도했으면 해결이, 해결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기도한 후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은 기도하기 전과 다르지 않기 때문이죠. 한나는 이렇게 기약 없는 기도 이후를 삽니다. 그런데 거기엔 무엇이 있느냐면 기약 없는 하루를 믿음으로 사는 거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정하신 대로 이루실 것이라는 걸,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걸, 그리고 하나님 자신의 영광과 능력을 드러내신다는 걸 기억하고 있는 채로 내 일상과 인생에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나가 하나님 앞에서 실로에서 했던 기도들은 하나같이 이런 내용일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내 인생에서 브닌나를 걷어주십시오. 하나님, 내 인생에서 엘가나를 걷어주십시오. 하나님, 그들로 인해 입은 피해와 억울함과 마음에 있는 트라우마 같은 상처들을 지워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딸을 행복하고 기쁘고 당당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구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만약 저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 기도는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생각하기 참 이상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셔서 아들을 주시면 선물로 주신 아들을 잘 키우겠습니다가 자연스럽지, 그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겠다는 게 도무지 우리한테는 설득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기도지? 한나의 이 기도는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자기에게 아들을 낳게 해 주신다면 지금 브닌나와 엘가나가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문제들로부터 브닌나도 엘가나도 자유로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한나도 그 관계에서 찾아오는 어려움으로부터는 자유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나가 아들을 낳으면 엘가나와 브닌나 사이에서의 관계를 틀어막고 있던 오해와 문제들이 걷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나가 아들을 낳은 후에 엘리 대제사장에게 이 아들을 영원히 드리고 나면 한나의, 브닌나의 불안은 자연히 사그라들 겁니다. 왜? 브닌나의 자식 중에 하나로 엘가나 집안의 장자가 세워질 것이기 때문에. 분명 한나의 아들은 그 집안의 장자가 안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아들을 낳으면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했던 겁니다. 이 기도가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한나가 하고 있는 기도는 자기 인생에서 들어온 것들을 밀어내서 행복을 만드는 기도가 아니라 자기에게 주신 인생을 지고 가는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가나와 브닌나와 함께 살아야 하고 그들과 가정을 일궈야 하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이 그들을 뽑아내시기 전까지는 끝까지 함께 가야 되는 삶으로 부름받았다는 걸 압니다. 그러면 한나가 해야 되는 일은 한 가지뿐이에요. 그들과 함께 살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를 고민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엘가나도 하지 않았고 브닌나도 하지 않았던 고민이에요. 한나만 합니다. 그러니 이, 이 한나가 짊어져야 하는 고통이랄 게 기도가 끝나고 기도의 응답을 받은 후에 더 커져버립니다. 새로운 고통으로. 무엇이냐? 자기 배로 낳은 아들을 이제는 못 보게 되기 때문이죠. 한나는 임신했을 때부터 기뻤지만 슬펐습니다. 아이를 출산, 출산할 때 행복했지만 괴로웠습니다. 이 아이가 자기의 젖을 빨면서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기까지 힘껏 빨아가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찢어졌을 겁니다. 무엇보다 이 아이가 매일매일 커가는 아침을 보며 이별의 아침을 떠올릴 수밖에 없어서 가슴은 천갈래 만갈래 찢어졌을 겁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던 그 내용들을 한 번도 잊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로로 자기 남편이 올라가던 때에 한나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긴 자기 기도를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젖을, 젖을 뗀 후에 아이를 데리고 실로의 성막에 올라가 엘리 대제사장 앞에 이렇게 고합니다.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한나의 기도가 응답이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평안해지는 거였습니다. 더 이상 미움이나 질투나 오해 없이 건강히 서가게 되는 엘가나의 한 가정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세워지는 거였습니다. 거기에서 한나는 자기의 고통을 짊어지고, 짊어지기로 했던 거죠. 우린 이런 기도가 얼마나 낯선지 모르요. 모든 기도는 나에게 중심 맞춰져 있는 기도입니다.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만족이 되고 내가 위로를 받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되어버리는 그런 식의 기도를 우리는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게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한나의 기도는 특이하게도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겨준 가정과 자신과 관계 맺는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고민한 결과로 나온 간구였습니다. 선한 사람의 선한 마음이 그 선한 일에 찾아오는 고난을 짊어지고 하나님께 구했던 것이죠. 그럼 여기서 한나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가 그걸 먼저 봐야 합니다. 한나가 지금 믿고 있는 하나님, 기도하고 의지하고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 뜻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장에 나오는 한나의 기도에서 육 절과 팔 절을 한번 보시죠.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마련하신 것들을 반드시 완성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한나가 보고 있는 하나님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의지를 변경하실 이유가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런 인생을 주신 겁니다. 브닌나를 주셨고 엘가나를 주셨고 불임이라는 현실을 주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엘가나도 지워주십시오. 브닌나도 내 인생 밖으로 밀어주십시오. 아이를 백 명 낳게 해주십시오. 라는 것들로 자기의 인생을 피하고 자기에게 찾아온 고난과 슬픔을 말려주시기를 바라는 식으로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이걸 내게 허락하셨다면 이걸 안고 어떻게 가야 할지를 알려달라는 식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 그리고 그걸 고민하는 것. 모두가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겁니다. 내 뜻대로 해주지 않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나와 타협하지도 뜻을 굽히지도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나의 이야기로 이 사무엘서를 시작하고 있는 이유를 여기서 찾아야 합니다. 사무엘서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은 왕이시다입니다. 한나의 이야기에서 소개되고 있는 하나님은 왕이신 하나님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하시는데 우린 그 하나님을 볼 뿐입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옮겨져 드디어 하나의 국가로 자리를 잡을 때 이스라엘은 국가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엉성하고 느슨했습니다. 한 번도 나라였던 적이 없는 민족이다 보니 열두 개의 연합체로 구성되어 있는 이 연방국가를 어떻게 운영해 가야 될지를 잘 몰랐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쳐들어오면 공격을 당한 지파와 그 주변 지파들이 힘을 모아서 싸웠는데 만약에 또 다른 나라가 옆에서 쳐들어오면 도무지 해결할 방법이 없는 우왕좌왕 좌충우돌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은 이 나라로서의 모습이 늘 불안하고 염려가 됐습니다. 그래서 더 견고하고 더 효율적이고 보다 더 미래지향적인 나라를 세우는 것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시대적 사명이라 생각했습니다. 아, 가나안에 들어와 한 나라를 세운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이 다음은 더 나은 이스라엘, 더 거룩하고 더 완전한 이스라엘을 세워가는 것이구나 하고 생각을 했던 거죠. 사사시대의 긴 이 침략의 시기를 거치면서 이스라엘에게 대물림됐던 생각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에는 이런 고통을 겪지 않게 해줘야지.
그래서 사회 문화적으로 정치 경제적으로 이 모든 상황들을 제어하고 이 모든 문제들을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들이 구상했던 것이 왕정국가 건설이었습니다. 중앙에 왕을 세워서 경제와 정치를 그 중심에서 다 다루고, 그리고 왕을 중심으로 재편된 군대를 세워서 다른 나라들이 쳐들어올 때 중앙에서 군대를 파견해 이 어려움들을 해소하는 나라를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역사적인 소명이고 책임이라는 이해 속에서 왕정국가를 세우려 했습니다. 그게 자, 자신들에게 주어진 역할이라고 이해했던 거죠. 그래서 한 왕을 꿈꿨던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경영할 수 있는 왕, 율법을 중심으로 한 법과 체계를 중앙에서 구축해 줄 수 있는 왕, 이방인의, 이방인과 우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막을 수호하고 군대를 양성하는 그 왕을 그들은 꿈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도 자연스럽습니다. 사회 발전의 양상으로 볼 때. 하지만 이스라엘 가슴에 불을 지폈던 그 책임과 소명의식은 중요한 가치를 내던져 버린 자리에서 찾아온 책임감, 소명의식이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들의 정체성이며 유일한 자산은 하나님이었어요. 어떤 왕을 세우고 어떤 체계를 마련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었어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이끌고 나오실 때 그들은 많은 기적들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작 봐야 했던 건 기적보다 크신 하나님이었어요. 그 이후, 이후로도 마찬가지죠. 홍해를 가르시고 길을 내시는 하나님. 그 홍해의 물 밑에 애굽 백성, 애굽 군대를 수장시켜버리신 하나님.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시며 반석에서 물을 터뜨려서 마시게 하신 하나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루를 살뜰하게 지켜내시던 그 하나님. 가나안 땅을 약속하신 대로 그들에게 주, 주셔서 거기에 터전을 마련시키신 하나님. 이게 이스라엘에게는 자산이고 정체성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이제 가져야 되는 이 다음의 그림은 그들에게 여전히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속에서 비록 궁색해 보이고 형편없어 보일지는 몰라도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바탕으로 그 다음을 그려가는 겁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다음을 어떻게 살게 하실지를 고민하고 생각하며 간구하는 것으로 자신의 이 다음을 걸어가야 하는 거죠. 얼마나 막연합니까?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얼마나 허술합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그거였습니다.
왕이 하나님을 대체하고 법이 하나님을 대체하고 군대가 하나님을 대체하게 둬서는 안 됐습니다. 살 길을 하나님이 아닌 걸로 마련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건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입니다. 한나의 기도에서는 이스라엘이 갖고 있던 마음과 정면으로 반대되는 것이 소개가 되었던 거죠. 이스라엘의 바램과는 정면으로 맞서는 겁니다. 한나의 기도에서 고백하는 하나님은 고난을 극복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이 형편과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찢어 발기시고 그 가운데서 한나를 우뚝 세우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난과 굴욕을 인생 밖으로 밀어내시는 왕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한나는 기쁘게 하나님께 노래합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라고 합니다. 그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해결된 상황? 내가 원하는 결과들? 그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만족한다 합니까? 아니요. 하나님으로 인해. 한나의 노래는 하나님이 해주신 것들로 인해서 나오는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 하나님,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그 하나님을 한나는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한나의 인생에서 해주신 것들이 납득하기 어렵고 받아들이기 힘든 것들 뿐이지만, 그래서 엘가나와 브닌나 사이에 낀 것 같은 인생을 살곤 있었지만 왜 아이를 주지 않으시는지를 궁금해하며 그것에 답답해하며 살았지만 거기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한나는 알고 그 믿음의 끈을 놓지 않았던 겁니다. 이게 우리 시대에 얼마나 헛헛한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우리 시대에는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의구심과 반감이 있습니다. 내게 갑자기 고난이 찾아오고 어떤 불쾌한 문제들이 내 인생 밖으로 좀처럼 떨어져 나가지 않을 때 왜 하나님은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실까? 왜 하나님은 일하지 않으실까? 왜 하나님은 이런 장애물에 내 발이 걸려 넘어지게 하실까? 날 사랑하신다면 이러실 수 없는데 왜 미리 손 써주지 않고 그것이 갑자기 들이닥쳐 내 일상을 망가지게 만드셨을까? 왜 뒷짐지고 보기만 하실까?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램프의 진이나 문제의 해결사가 아닙니다.
한나는 애 못 낳는 거 하나로 마음이 찢어지는 고통을 겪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근데 한나는 그 고난을 해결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자리에서 자기를 피해자라고 말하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겪어야 할지를 하나님께 물을 뿐입니다. 도움을 구할 뿐입니다. 한나의 기도 깊은 곳에 있는 하나의 분명한 그 믿음의 내용은 이것이죠. 하나님, 저는 지금 겪고 있는 게 뭔지 다는 모르겠어요. 이게 무엇을 만들어낼지도 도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 하나님이 좌정하시고 통치하시고 일하심을 압니다. 그러니 저도 여기서 지키고 견디겠습니다. 내 이해가 도달하지 못하는 곳, 내 판단과 내 해석이 머물지 못하는 곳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걸 한나는 인정하기로 한 겁니다. 비록 그게 쓰라리고 멈추지 않는 새로운 고난의 연속일지라 해도 거기 하나님이 계시니 나도 거기 있겠다는 게 한나의 믿음이었던 거죠. 왕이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내 인생의 왕이 내가 되는 것이라고 부추기며 거기에 가치가 있다고 우리를 끊임없이 가르치는 세상 앞에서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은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너 행복하지 않잖아. 너 그러려고 태어난 인생 아니잖아. 근데 네가 왜 그런 대우를 받아야 해? 왜 네가 그런 것들을 겪는데도 네 하나님은 그냥 널 거기에 두셔? 라고 말하는 세상 앞에서 우리도 좀처럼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만 우린 이건 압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도 여전히 계시다는 것, 그건 압니다. 그러니 우리는 슬픔을 머금고 갈 수 있어요. 고난을 지고도 갈 수 있어요. 하나님 그거 가지고 일하십니다. 이거 싫으니까 떨어내고 이거 힘드니까 내 인생 밖으로 밀어내는 것으로 내 인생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건 성경이 아니라 상식으로도 우리 압니다. 고난이 사람을 키운다는 건 누구나 다. 하지만 그 고난을 쥐고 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안심할 수 있어요. 하나님 손 밖에서 고난이 혼자 망나니처럼 뛰노는데 거기에 우리가 당한 거라면 하나님께 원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그걸 쥐어 틀고 계십니다. 땅의 모든 기둥들을 박아넣으신 하나님.
그 모든 생명의 주관자 되셔서 기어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에 당신의 자녀들과 백성들을 두시기로 하시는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다음을, 이 다음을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얇은 굵은 줄이었으면 좋겠지만 얇은 새끼줄 같은 걸 붙들며 하루하루 버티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뜻을 보이시는 일을 우리와 함께 확인하실 겁니다. 그러니 지금의 자리에서 왕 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루를 버티고 살아가십시오. 내 인생 밖으로 무언가를 밀어서 편한 적은 없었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히려 그걸 안고도 살 수 있는 큰 사람으로 나를 키워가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거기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세우시는 나라가 있습니다. 계획의 성취가 있고 뜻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그것이 무엇을 마련해 주시는가를 볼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